최근에 좀 무리하게 이제 글로벌 프로젝트를 제가 진행을 하고 있고, 그런 하는 과정에 상당히 어려움이 많습니다. 뭐 여러 가지 준비하는 과정에서 뭐 외국어도 해야 되고, 뭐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온라인 마케팅을 해야지 뭐 거기따라 뭐 활동하는 동안에 뭐 수익을 어느 정도 해서 유지할 수 있게 되는 측면을 따져봤는데 사실 쉬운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지금 이제 제가 했던 것은 아무래도 비용이 많이 들지 않고 또 평소 가보지 않은 나라, 뭐 이래서 미국이라든지 뭐 유럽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서 일반적으로 많이 알려진 곳은 가봤으니까 다른 나라를 접근을 하려고 하는데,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선진국보다 후진국이 많다는 생각을 듭니다. 그리고 또 뭐 여러 가지 장기간을 잡다 보니까 비용 부분에서도 조금은 그 문제 부담이 되는 것이 절대적으로 부담이 되다 보니까, 그리고 뭐 물론 온라인상 비즈니스 활동이 잘 돼서 큰 수익이 난다면 뭐 굉장히 좋겠지만, 만일 사태를 대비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뭐 그런 하는데, 그런 부분에서 최근에 좀 느낀 것은, 특히 온라인 그 비즈니스 활동을 하면서 느낀 것은 지금 시대가 이제 그 디지털 됨으로써 전 세계가 좀 더 가까워진 것이죠. 모든 전 세계의 어떤 정보와 뭐 그런 부분이 굉장히 일반화됨으로써 사실은 뭐 직접 뭘 경험을 통해서 하면 더 좋겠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많이 일반화되고 알려져 있는 부분이 많다 보니까 문제는 그 경험의 어떤 질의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일반 그 사람들하고 있던 뭐 경험도 중요하겠지만 그 사회에서 그래도 경쟁이 있는 사람들과의 만남, 그리고 그 사람들의 문화, 생각 방식, 사고방식 이런 부분을 제대로 이해하는 것이 더 큰 의미가 있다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리고 또 후진국도 뭐 의미가 있겠습니다만 좀 더 선진국, 특히 디지털화가 잘 돼 있는 뭐 미국의 예를 들어서 같은 실리콘밸리라든지 뭐 런던에 있는 그런 뭐 스타트업 뭐 그런 뭐랄까 타운이라 그럴까, 뭐 그런 쪽에 가서 제대로 그들 사람들의 어떤 그 삶이 어떻게 이루어져, 그 진짜 선진화되어 있는지 디지털화되어 있는지를 한번 보는 것이 굉장히 더 큰 의미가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따라서 앞으로 세계 문화기행은 좀 더 그 선진국에서 있던 그 좀 더 디지털되고 또 이렇게 선진적으로 경쟁화된 그런 모델을 한번 찾아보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. 후진국에 가서도 후진국에서 어떤 일반인이라든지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의 삶도 뭐 의미가 있겠습니다만, 그보다는 그 지역에서 가장 그래도 경쟁력을 가지고 그 나름대로 그 차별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문화와 그 어떤 사고방식, 그리고 어떤 그 나름의 어떤 우리가 벤치마킹 할 수 있는 그런 그 삶을 한번 살아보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생각을 다시 하게 되었습니다. 따라서 이 부분은 좀 더 나름대로 궤도 수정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듭니다. 그래야 또 좀 더 의미 있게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데, 참고로 뭐 이제 팀 페리스 같은 경우는 부에노스아이레스 가서도 사실은 뭐 로큰롤 뭐 황제처럼 이렇게 멋지게 삶을 보냈다고 이렇게 스스로 자랑하고 있습니다. 다만 그 국가가 뭐 물가도 싸긴 하겠지만 자기 나름대로 노하우를 통해서 적은 많은 비용을 들지 않고 그렇게 했다는 것이고, 그걸 통해서 뭐 그 스페인어도 배우고 또 뭐 탱고도 배우고 탱고 춤도 배우는 그런 어떤 유익한 경험을 하고 또 유명한 사람들과의 뭐 만남을 나름대로 시도해서 뭐 나름대로 성공을 하고 또 이를 활용해서 또 자기가 뭐 팟캐스트라든지 유튜브 활동에서 이를 활용하고 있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건 상당히 뭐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보여지는데, 이왕이면 전 세계 각국을 감에 있어서도 그 나라에서 또 top in class의 사람들과 한번 만나고 그들과의 어떤 대화를 통하고 뭐 대담을 하고 인터뷰를 하면서 그들의 어떤 생각과 그들의 문화와 그들의 어떤 뭐 나름대로의 경쟁력을 한번 배우는 것이 의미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더 강하게 해봅니다. 그래서 조금 그런 측면에서 저 나름대로 좀 제 궤도 수정을 좀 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러나 어쨌거나 책 읽기와 마찬가지로 여행은 의미가 있다고 보여지고, 여행 중에서도 또 어떤 좀 더 이왕이면 그 성공한 사람들의 삶을 탐구해보는 것이 의미가 있고, 따라서 성공한 사람들과의 어떤 만남은 큰 의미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. 후진국에도 훌륭한 사람이 많겠죠. 그런데 이제 그럼 그걸 어떻게 말 것인가 굉장히 중요한데, 그 부분에서는 사전 준비가 좀 필요하고 좀 더 어차피 준비만으로 되는 것은 아니라 실제 부딪혀야 되는 것이니까 그래서 실행을 하면서 좀 더 뭐 그런 좀 그 사회에서 경쟁 있는 사람들의 만남을 위해서 좀 더 한번 그런 분야에 좀 집중을 해보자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분에 한번 궤도 수정을 하면서 그분에 같이 한번 좀 얘기하고 같이 뭐 좋은 인풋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마련하고자 합니다.